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울산 지역 브리핑으로 돌아왔습니다. 울산 지역 분들도 많이 기다리셨나요? 댓글에서 한동안 울산 소식 궁금하다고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작년 이맘때를 끝으로 방송을 오랫동안 멈췄었네요. 6월달 6개월 동안 방송을 쉬었다가 다시 울산 지역을 다루게 됩니다. 그때 목이 안 좋아서 그때 굉장히 힘들어 고전했었는데요. 목이 나아졌는데 이 게으름병이 도졌는지 한동안 쉬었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사실 조회수도 굉장히 안 나옵니다. 울산 지역 올려봐야 한 500개? <laughs> 시간 대비 뭐 이런 거 따지지도 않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울산 부동산 스터디 <clears throat> 위클리 브리핑 52주분의 2주차 주간 브리핑으로 계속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희한한 울산의 아파트 시장. 세대당 아파트 수는 적은데 왜 다들 팔려고 난리지? 라는 내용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세대수 대비 아파트수, 아파트수 대비 세대수를 보면요. 거의 서울하고 맞먹는 정도의 아파트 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대수 대비 아파트 수가 너무나도 적더라. 대구는 아파트가 풍년입니다. 광주도 아파트가 풍년입니다. 광주, 울산 분위기는 비슷하게 가거든요. 근데 울산에는 아파트 수가 턱없이 부족한 것이 많네요. 근데요, 정말 희한한 것은 전체 아파트 수 대비 매물수는 압도적인 1등입니다. 왜들 팔려고 난리인 거죠? 새 집에 들어가고 싶어서 구축을 팔기를 희망하시나요? 세대당 아파트 매물수가 전체 만약에 10층, 10층짜리 집이 있다. 그 중에 이렇게 하면 그렇네. 100층짜리 아파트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중에 7집이 매물로 나와 있어요. 보통 시장에서는 한 2개 혹은 3개 정도 나와 있으면 시장은 뭐 균형점을 잡았다. 3개 정도 나와 있으면 균형점을 잡았다 이렇게 보면 될 정도인데요. 희한하게 아파트를 너무 많이 팔려고 하는데요. 이 납득이 가시나요? 자, 청약 경쟁률 살펴보면 2023년은 평균 한 7대 1, 아니 1대 7, 엄청난 미달이 사태가 벌어졌었죠. 경쟁률 1대 1 되면은 좀 힘들다. 보통 한 1대 10 정도는 나와줘야지. 요 1대 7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7가구 모집에 한 가구 정도가 들어왔고 평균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질 때는 경쟁률이 한 10대 1 정도는 돼야지 완판이 된다 이런 분위기인데요. 근래 문수로 아르티스가 경쟁률 한 특정 세대만 경쟁률이 조금 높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미달 사태. 그 이전에 청약한 곳들도 제가 줄줄이 쭉 살펴봐도 거의 다 미달. 그리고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은 곳들의 분양이 이어졌었네요. 그래도 한 대형 건설사가 울산 지역에 포기하고 포기하고 떠났던 것을 감안하면 생각보다 분양은 많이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조회수 제가 한 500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영상을 준비하고 찍는 데는 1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500원 곱하기 3 하면 1,500원. 자꾸 돈 얘기 어쩔 수 불가피하게 드립니다. 불가피하게 드리는 이유는 1시간 투자해서 1,500원 벌면 최저시급, 그래도 부산이랑 대구는 방송하면은 최저시급에 좀 가까이 갈 만큼의 수준은 되시는데, 제가 이렇게 쿠팡이나 아니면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이 사이트 고정 링크 혹은 더보기란을 통해서 이쪽에 링크를 하시고 아무 상품이나 주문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거 있으실 때 들러서 한 번씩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익명의 지원 사격을 믿고 울산 브리핑 계속 갑니다. 자, 6개월 전에 둘러봤을 때 울산 마이너스 0.04. 이때 시장 분위기가 서서히 나아지는 분위기. 근데 갑자기 하니까 야, 니는 플러스일 때는 안 하다가 왜 또 마이너스일 때 나타났냐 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주간 브리핑을 통해서 현황은 계속 전해드리고 있었습니다. 다만 좀 울산의 세부적인 내용을 다뤄드리지 못했다 뿐이지 주간 브리핑을 통해서 울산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다 짚어드리고 넘어갔었습니다. 자, 울산의 매도 물량 14,400개. 정말 많이 팔려고 하죠. 정말 많이 팔려고 합니다. 전체 100개 중에서 7개가 매물로 나와 있는 시장. 울산 아니고는 없습니다. 아파트 수는 또 적단 말이에요. 근데 많이 팔려고 한단 말이에요. 희한하죠. 자, 작년 14,000개 수준 여전히 그 상태를 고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전세 물량은 많이 빠졌습니다. 전세 물량은 2023년 2,600개, 연초에 3,800개에서 2,600개, 한 3분의 2 수준까지 줄어들었다가 지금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 2,800건 요거 써놓은 지 좀 오래됐는데요. 울산이 좀 특수한 상황을 감안했을 때 조금 더 매물이 요걸 조금 제가 좀 과다 계상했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2100건보다 더 낮은 숫자가 아마 유리한 숫자 그런 상태지 싶습니다. 이 제가 대구 2100건 요 3배수 기준으로 잡는 건 한 240만 정도 되는 대구나 아니면 330만 정도 되는 부산이나 이 기준으로 했을 때 3배수고, 제가 인구 100만 대의 도시를 조사하다 보니까 3배수보다는 조금 더 적은 것 같았습니다. 네. 월세 물량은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좀 많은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2003년이 다른 해보다 높았습니다. 월세 물량, 전월세 시장에 있어서 워낙 전세 사기나 이런 것들 많아서 빌라나 이런 것들 다들 문제 많죠. 아차! 울산 하니까 그게 떠올랐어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팔려고 난리인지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팔려고 난리인가. 과거에 울산 지역에 1억 미만의 아파트, 1억 미만의 아파트들 투자하고자고 몰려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야, 1억, 네 돈 얼마 있어? 나 1억밖에 없는데요. 투자하고 싶은데 투자할 수가 없어요. 방법이 다 있어. 그 공시가 1억 미만 아파트 있지? 공시가 1억 미만 아파트들. 그런 거 하면은 뭐 취득세 할 때 뭐 중과되는 것도 없고 뭐 괜찮은 거 있어 라고 해서 일단 1억 들고 있으면 아파트 10개는 산대 라고 <laughs> 대구에 있는 저까지 울산 소식을 전해들었을 정도였으니까 그렇게 몰려갔던 사람들이 이 손절매 물량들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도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전체 임대 물량 4,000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또 세부적으로 또 분석해 드릴게요. <laughs> 이거죠. 이거 6월달경에 제가 방송을 그만뒀었다가 이 좋은 시기에는 왜 안 오고 또 떨어지니까 오는데 18.1, 20 아래로 내려오면 거의 뭐 시장은 한물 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이고요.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더라도 60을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그때 60을 뚫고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제일 근접했던 것이 대전 정도가 60에 근접해 갔었고 울산도 힘은 좋긴 좋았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근접해 가지 못했습니다. 울산의 미분양 2023년 4,200건에서 3,000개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요거 자료는 울산시청에 가면 매달 그 자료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 매물이 좀 해소가 되다가 이제 끝난 분위기죠. 분양이 남아있을 때는 좀 나았는데 분양이 사그라들면 좀 힘들어지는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 뭔가 살짝 22, 3년도 차트에 살짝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제가 체크를 한다고 했는데 살짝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쭉 줄어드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는 않거든요. 요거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정정해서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거래량이 점점 줄어든다는 추세는 아마 아실 거예요. 주간 기준으로 200건대를 넘어가던 거래량이 지금 한 150건대, 160건대 이렇게 줄어드니까요. 많이 빠지는 지역은 반토막까지는 좀 그렇지만 보통 다른 지역들의 거래량의 정점은 9월달이었습니다. 이때 대비 1월달의 거래량은 한 60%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100건이 거래되던 것이 시간이 지나니까 60건밖에 거래가 안 되는 이런 상태로 와 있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소진 이후로 건당 3억 2천에서 3천 정도로 거래되던 금액이 3억대로 주저앉아 버렸다. 이건 울산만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지역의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네, 비싼 아파트가 그만큼 거래가 안 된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조금 제가 정리가 되는 대로 그것도 수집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어디가 잘못되었는지. 거래량이 1,500건, 제가 울산이 1,000건이 조금 넘어가는 걸로 기억했었는데 어디 자료가 좀 중첩됐나 봅니다. 이것도 수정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정비를 해서 오려고 하니까 이 차트를 수정하는데도 한 2시간 걸려가지고 이 가독성 좋게 수정해서 나왔는데도 이런 오류들이 생기네요. 자, 요 색깔 참고하실 때는 가장 최근 연도는 빨간색, 빨로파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이전은 진한 갈색에서 연한 갈색으로, 미색으로 이렇게 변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연말로 갈수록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요. 분양권 매물 자체도 많지 않습니다. 분양권 매물도 제가 정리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연말로 23년 연말로 가면서 직거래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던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네요.
전세 거래량은 예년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매도 물량은 많이 소진되었지만 그렇다고 전세 거래량이 딱히 높아진 수준은 아니다. 전세 대 월세, 전세 대 월세 거래 비중, 전세가 1.5건 정도 거래되는 동안 월세는 1건 정도 거래되는 형태. 평균 전세 가격은 2023년의 경우 노란색 선을 따라가 보면 되겠죠. 노란색 선을 따라가 보면은 2021년 대비 가격이 낮아져 있죠. 그럼 일부 역전세 현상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폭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서울이나 이런데 부산이나 비싼 아파트들 막 7억 8억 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역전세로 인해서 막 2억 3억 돌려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지만 울산 지역도 좀 남구 쪽에 좀 비싼 아파트들 막 10억씩 하는 이런 아파트들 뭐 그런 아파트의 문제로 좀 한정되는 것 같고, 그렇다고 낮은 가격의 아파트들 임대인들이 돈 받아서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역전세나 그런 문제는 일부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요. 그러면 2022년의 전세 가격이 울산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지금과 그 격차가 한 4천만 원 정도 차이 나죠. 4천만 원? 그러면 한 2배수 정도로 체감상은 2배수 정도로 와닿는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 10억짜리 집 있으면 한 3, 4억 빠졌다고 전세 가격 10억, 전세 10억짜리 매매 가격, 전세 가격 5억. 그러면 집값이 한 울산은 그렇게 많이 조정 안 받은 느낌이에요. 반등이 제법 센 느낌이에요. 10억짜리가 만약에 8억짜리의 느낌. 울산이 한 20% 빠졌다. 제가 울산 한창 브리핑할 때 울산 한 24% 정도 빠졌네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그 위에 반등, 이후에 반등이 더 있었기 때문에 뭐 20% 정도 빠졌다. 손 치면 전세 가격 4억, 그러면 1억 정도 돌려줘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이 아마 보편적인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뒷부분 차트 오랜만에 전세 차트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현상, 요거 대구에서 많이 설명드렸었습니다. 2년 전의 모습을 좀 닮아가는 모습. 아파트의 월세 거래량 어느 지역 막론하고 월세 거래량은 그 이전 연도보다 확실히 더 많았던 한 해로 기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느냐? 22년과 23년에 월세 가격을 견줘보면 비슷하네. 한 55만 원 정도 수준 평균적으로 그 정도 모습을 나타내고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23년 대비 22년 대비 23년의 보증금은 더 낮아졌다. 월세 같은 경우에 보증금이 낮아지고 월세는 그 정도 그냥 보통의 상태를 유지. 전세 가격도 빠지고 전체 임대차 시장에서 임차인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은 좀 줄어들었는 한 해였다. 근데 임차인이 실질적인 비용 부담이 줄었느냐라고 따져보면 이율이 오르면서 부담은 사실 조금 더 커지긴 했어요. 전체 임대 거래량은 예년보다 조금 높은 수준, 아파트 수가 아무래도 많아지다 보니까 요거는 층위를 계속 높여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다음 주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